저를 보고 계시는 원광대 정신병원 이상열 선생님께 다시금 자세한 보고 받듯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내가 허름한 집에서 성약, 몸을 낮추고 대화를 잃을 만큼 몽롱할 때 실제 선생님 외면하듯 내가 처먹어야 먹어야 말이 나온다는 듯 저를 김제 1회 병원으로 호송하대요. 그러나 저는 선생님께 분명 말씀드려요. 여기서 잠시란 나 환자를 안아서 현금을 보태줄 수 있는 선생님이 효과예요. 환자가 일어나서. 그래서 여러 말 자활로 필요할 것 없이 선생님을 선호했기 때문에 내가 의기양양 약이 먹고 싶으면 선생님을 찾는 게 사실이에요. 선생님을 모르셔서 그런지 내가 선생님 방에 드나들 때 화 한 번 안 낸 건 사실입니다. 이것은 암미견이지만 목 안에 있는 목젖을 이용해서 아주 나쁜 기묘하게 성공리에 써먹는 게 그 병원 환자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김제 희망병원, 내가 다녔던 삼성병원을 용모양 선생님 알고 계세요. 원광대 병원이면 한 가지면 끝나지만 이 병원은 삼성병원에 입원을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미래병원, 그때는 저도 입원한 적이 없습니다. 그지만 지금은 희망병원, 이렇게 병원을 삼성병원으로 놓고 건물을 올려서 터무니없이 환자를 씹어서 삼킨 면처럼 돈이 필요해서 군산시청처럼 난소암 절개 사건을 갈등 없이 시장 후보로 놓고 쓴다고 봐서는 있을 수 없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난데없이 선생님한테 말씀드리지만 나 이런 위축된 인터넷 처음 봅니다. 선생님, 내 몸에 독이 있거든 선생님의 활입니다. 보살펴 주십시오.